빛 같은 태양 같은 이런 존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내년에는 더욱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회원이 되겠습니다. 화이팅!
올해 재밌었고요.
뜻깊었고요.
보람찬 한 해였고요.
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는데
우선순위가 여기니까
내년에는 더
활발하게
힘찬 해뜨는 집이 되고
재밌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. 내년에는 정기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많은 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해
봉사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1년이 다 돼가는데
아직 뭘 느끼기에는 부족한 시간이고요.
봉사를 했다기보다도 오히려 얻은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고요.
같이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다행이고요.
많은 분들이 좀 더 행복한 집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회원들 모두 모두 건강해진 게 너무 감사합니다.
내년에도 건강하세요.
올해도 우리 11년째 되는 이제 해뜨는집 마무리가 되는데
나라에 슬픈 일도 많았고 같이 고민, 그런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
내년도에 또 더 힘내서 우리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하고
여름 대비해서 또 겨울 대비해서 이렇게 시즌에 맞는 다양한 활동,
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좀 같이 궁리하고 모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국장님 비롯해서 산하 모든 임직원 일동 또 봉사자분들
올 한 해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
내년 2015년에도 화이팅!
때로는 우연인 듯
없다니까. 없습니다.
다시요.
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수 새로
참 좋은 한 해였습니다. 그다음에 내년에는 더욱더 우리 이 열린 집수리가 싫어 안
복잡한 너와 나 사이 지금 우린 사랑일까 어떻게.